네, 오늘 십오 일차인데요. 오늘 오랜만에 첫 출근을 했습니다. 출근 자체는 되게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인원이 적다 보니까 개인이 할 일이 많잖아요. 뭐 지금 당장은 저는 신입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큰 책임을 지진 않겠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책임을 지겠죠. 근데 되게 오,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전 회사는 그냥 <laughs> 직장 구하는 거 알아볼 때부터 아, 내가 직업군을 잘못 골랐다 라는 생각이 바로 딱 들어, 들었고 최대한 빨리 관둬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길어도 삼 년 안에 관둬서 다른 직종으로 옮기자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직장은 뭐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해야 할 일이 꽤 많다? 그래, 그렇기 때문에 책임은 그만큼 져야 할 수도 있지만 덕분에 배울 것도 많고 성장할 게 많아서 뭐 장기적으로 봐도 되게 좋겠다. 내가 꼭 이 직장에 남는 게 아니라 다른 직장에 가더라도 되게 좋은 경험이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무튼 굉장히 좋지 않나, 지금 상황 자체는. 참 작년에 너무 힘들었는데, 작년뿐만이 아니라 이십 대 이후가 너무 힘들었는데 부디 지금 직장에서 좀 나아가고 성장하면서 좀 잃었던 자신감을 되찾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다 잘 될 거다. <laughs> 다 잘 될 거다. 화이팅! 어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새 조금 쇼츠 조회수가 많이 평소보다 많이 높아졌죠. 평소보다 한 열 배? 평소에 워낙 작아서 평소에 열 배가 된 거긴 하지만 한 오십 회 나오다 한 오백 회 뭐 그쯤 나오고 있는데 달리기 영상이 사실 조회수가 안 나와요. 어쩔 수 없죠. 그냥 제가 오늘 몇 분 달렸습니다 하는 보고 영상이니까 재미가 있지 않죠, 사실. 근데 어차피 비공개로 올려도 되잖아요. 비공개로 올려도 내가 언제 올렸는지 알 수 있고 또 그래서 증거가 되고. 근데 그래서 달리기 영상 이제 공개로 올리지 말고 비공개로 올릴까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그래, 내가 이 영상 올리는 게 자신에게 한 다짐을 공표함으로써 약속을 계속 지켜나가는 것에 대한 의미도 있지만 내가 매일 달리는 모습을 보면서 진짜 만에 하나 딱 한 명이라도 나처럼 변화할 마음이 생긴다면 조회수가 나오든 안 나오든 올리는 의미가 있는 거다. 다시 새겼죠, 제 마음에. 그래서 조회수가 나오든 안 나오든 계속 올려보겠습니다, 달리기 영상.
제가 어제 알고리즘 망가짐 신경 안 쓰고 달리기 영상 계속 올리겠다고 말을 한 영상을 찍었는데 어제 올린 <laughs> 달리기 영상이 조회수가 한 삼백 회 넘게 나왔더라고요. 평소에 한 열한 배가 나왔나? 그런 걸 보면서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당장의 결과 있잖아요. 막 시작했을 때 그 결과물이 당연히 좋지 않게 나오겠지요. 우리가 너무 빨리 결과를 바라고 있는 게 아닌가? 그것 때문에 조금 더 기다리면은 성과가 나오는데 그 성과가 나오는 지점을 정확히 알지 못하기에 불안감이 있고, 그런 불안감에 휩싸여서 조금만 더 나아가면 되는 순간에 포기를 하게 되는 순간이 저한테도 꽤 있었던 것 같아요. 중요한 건 그렇게 불안할 때 결과를 보려 하는 게 아니라 평소 해오던 것처럼 하루 더 하고 또 하고 하는 게 아닌가. 그럼 어느 순간 내가 목표했던 것이 이루어져 있고 때문에 결과를 중시하는 것보다 과정을 중시하는 게 오히려 내가 원하는 결과를 볼 수 있게 해줄 수도 있다. 그래서 어제 영상 조회수 보면서 그냥 올리던 거 계속 꾸준히 올리자 생각이 들었습니다. 누군가 제 바람처럼 누군가 한 명쯤은 용기와 변화의 계기를 얻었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일차 깨달은 거. 어제 쇼츠를 올렸죠. <clears throat> 사람들의 건강이 보이기 시작했고 그걸로 사람들의 트라우마까지 치료하기 시작했다. 이런 내용의 쇼츠였는데 어제 댓글 한번 달아주셨는데 이거, 이건 중이병 수준을 넘어섰네 라고 달아주셔서 많이 웃었습니다. 어쨌든 그 댓글을 보면서 느낀 건 제가 본 영상에 남겨놨거든요. 쇼츠는 너무 짧아서 <clears throat> 못 남겼는데 본 영상에는 내가 지금 말하고 있는 이런 뭐 건강이 눈에 보이는 거나 트라우마 치료하는 거 이런 능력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능력을 통해서 내가 어떤 사건을 맞이했고 그 사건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풀어나갔는지 이게 중요한 거니까 믿지 않으셔도 된다. 그냥 믿지 않고 하나의 과정으로만 봐달라 라고 본편 영상에서 말을 했는데 쇼츠는 그게 아니고 뭐 저도 어떻게 보면 쇼츠는 어그로 끌려고 그 부분만 따로 잘라서 한 거니까 충분히 그런 생각이 들면 하나 생각해요. 저도 재밌었고 그리고 그런 댓글을 보면서 어쨌든 제가 그래서 말하고 싶은 건 지금 사회가 조금 그런 것 같아요. 왜 이런 얘기를 했지? 왜 사람, 저 사람은 저런 행동을 하지? 이런 걸 깊게 생각하기보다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즉각적으로 자극에 반응하고 보이는 것에만 집중하고 이래서 좀 놓치는 부분이 많죠 사실. 그런 걸 놓치게 되면서 가장 문제는 결국 나 자신이 왜 이런 사람이 됐는지 자아성찰을 하고 자기 자신의 변화를 위해서 행동해야 되는 그 필요성을 못 느끼게 돼버리기 때문에 자극에 익숙한 게 조금 그런 부분에서는 안 좋은 부분이 있죠. 어쨌든 그래서 제가 유튜브 하고 싶은 방향성은 좀 너무 자, 저도 <laughs> 좀 자극적이게 하긴 하거든요 사실. 제가 겪어온 것들이 자극적이기도 하고 조금 그런 자극 보다는 조금 더 사람들이 궁금증을 가지게 하고 스스로 생각을 할 수 있게 하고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게 맞다 라는 유튜브가 아니라 나는 이런 경험을 통해서 이렇게 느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 없으면은 한번 내 경험을 들어보면서 생각해봤으면 좋겠다 라는 느낌의 유튜브를 하고 싶었거든요. 저는 항상. 뭐 근데 보는 사람 맘이죠. 그래도 가장 일 순위는 저 자신이었기 때문에 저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나중에 자신감이 떨어지거나 어떤 사건을 통해서 여유가 없을 때 제 영상을 돌아보면서 다시 자신감을 찾기 위한 목적도 있고, 그게 일 순위고, 또 그런 영상을 보면서 다른 이들이 변하는 건 그냥 각자 선택이죠. 크게 바라진 않고 정말 그랬으면 좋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도 행복하고 여러분 모두 행복을 찾아서 항상 행복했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십구 일차 뭐 작은 성공이 중요하다 할까? 의외로 큰 성과, 큰 결과, 커다란 보상, 그것들이 확실히 달콤하긴 하죠. 근데 그런 거는 항상 이룰 수 없는 것 같아요. 가끔, 진짜 가끔 내가 오랜 노력을 들였을 때 얻거나 아니면 정말 천운이 따라서 얻거나, 어쨌든 자주 얻긴 힘든 거죠. 우리는 항상 노력에 대한 보상을 바라니까 그런 큰 것들이 자신에게 오길 바라는데, 사실 그런 거는 오기 쉽지 않고 <clears throat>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자꾸 내가 노력하면서 그런 걸 기대하다 보니까 그 기대하는 마음 때문에 오히려 스스로가 괴로워진달까? 이런 보상을 바라고 이걸 계속 하는데 그 보상을 받는다는 게 확정된 건 아니잖아요. 근데 나는 그게 따라올 거라는 생각으로 하고 있으니까 그 보상을 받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그 과정조차도 괴롭고, 만약에 만약에 그 보상을 결국에 못 받으면 큰 절망이 찾아오니까요. 그래서 내 뭔가를 노력할 때 큰 보상을 바라기보다, 큰 성공을 바라기보다 작은 성공들을 이뤄내 가려고 노력하고, 그 과정에서 내게 오는 커다란 눈에 보이는 보상이 아니라 스스로 성장하는 무언가가 반드시 있거든요. 제가 옛날에 이런 프로젝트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말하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요. 어쨌든 살다 보니까 실패해도 결국에는 그게 다 도움이 되고, 아무튼 내가 작은 것들을 해 나가면서 쌓아 올린 것이 없어 보일지라도, 커다란 뭔가 보상을 받지 않다는 생각이 들더라도 그거 언젠가 나한테 쓸모가 있다. 그거를 자기 자신이 못 느낄 수도 있지만 자기 자신도 모르게 그런 게 발현되는 거니까 너무 눈에 보이는 것만, 그리고 큰 보상, 눈에 보이는 것만 바라지 않았으면 좋겠, 좋겠어요. 스스로한테 하는 말이고, 아침에 이불 개고 나와서 달리기 십 분, 좀 더 늘 수도 있지만 좀 더 줄어들 수도 있고, 어쨌든 달리기 하고 그런 작은 작은 것들이 지금 자신 없는 저에게 조금씩 자신을 불어넣어주지 않을까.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는 자신을 보면서 그래도 나도 뭔가 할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얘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십 일차 달리기 하고 찍는 영상. 어제 은둔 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을 인터뷰하는 영상을 봤어요. 유튜브에서. 막 오 년차, 칠 년차, 십일 년차 되게 오래 은둔 생활 하신 분들이었고, 아직도 은둔 생활 하신 분도 있으시고, 그 은둔 생활 벗어나서 취업한 분도 계시고, 십일 년 동안 진짜 성인 돼서 아무런 일도 알바도 안 하고 계속 백수로 살아왔는데 취업을 하신 분도 있더라고요. 사실 절대 못할 것 같잖아요. 완전 젊은 시절을 아무것도 안 하고 다 날려버리면. 근데 은둔 생활을 오랫동안 하신 분들을 보니까 자기가 그 은둔 생활 했던 시간 속에서 스스로 깨달은 게 있고, 또 변화를 하고자 스스로 노력하면서 그 자신이 보내온, 남들이 보면 그 허송세월을 자기 자신은 의미 있게 받아들이게 되고, 그래서 면접관이 왜 그렇게 오랫동안 은둔 생활을 했냐 라고 질문을 했을 때 나는 이러이러해서 했지만 덕분에 이런 변화를 얻었고 앞으로 시간을 이렇게 쓰겠다 라는 그 은둔 생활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이 아닌 자신만의 자산으로 보는 시선을 가지게 되시, 되셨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것 같더라고요. 저도, 저도 공황장애 때문에 의가사제대를 해서 이력서에 적어야 되거든요. 그 군복무를. 근데 의가사제대가 딱 적혀 있으니까 아, 이거 이력서에 내가 공황장애인 걸 숨기면 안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자기소개서에서 이런 이런 것 때문에 공황장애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그걸 통해 이러이러한 걸 배웠습니다 라는 걸 적었었거든요. 그래서 막 면접 볼 때 우리 회사는 되게 인간관계 중요시를 하는데 공황장애가 있었던 사실이 좀 불안하게 와닿는다 라는 질문에 제가 공황장애를 얻었지만 오히려 젊은 시절에 그런 괴로움을 겪었기 때문에 앞으로의 인간관계에서 어떻게 대처할지 제 또래보다 훨씬 더 많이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고 또 그만큼 성장한 것 같다. 그래서 오히려 저는 공황장애를 얻음으로써 다른 이들보다 좀 더 성찰하고 고민했기 때문에 더 큰 경쟁력을 가진 사람이 아닌가라고 스스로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답변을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지금 저도 은둔생활? 은둔생활 짧다면 짧지만 한 일 년 주말 알바 정도만 하면서 진짜 집에서 하루 종일 휴대폰만 하고 자고 그걸 반복했었던 생활을 했는데, 제가 남들이 보기엔 단점이라고 생각했던 시간들, 그 시간을 나마저 허송세월이라고 생각하면은 그게 정말 허송세월이 되는데, 내가 그 시간을 통해 분명 배운 점이 없을 수 없어요. 헛된 시간같이 보여도 아무것도 안 한 듯이 보여도 그 시간을 버텨 왔다는 것 자체로 나에게 뭔가 의미가 있고 또 의미를 부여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시간을 겪고 있는 분들이라면 지금 당장 조금 깜깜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언젠가 정말 큰 자산이 되거든요. 그 시간을 버텨온 자신만의 인생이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시간은 내가 뭘 하든 나를 위한 시간이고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고, 그렇기 때문에 언젠가 나 자신이 여유가 좀 생기면 그 시간만큼은 절대 후회 없이 정말 소중한 시간이었다는 걸 스스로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저, 저, 저도 저 자신도 정말 힘든 시간이 많았지만 아직도 가끔 화날 때가 있어요. <laughs> 내가 어떻게 했어야 됐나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고, 그 모든 시간이 다 소중했다는 걸 항상 기억했으면 합니다. 오늘 좀 길었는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십일 일차 할 얘기. 제가 직장 생활 두 번 이후로 대인기피증이 좀 생겼었습니다. 병원 가서 진단받은 건 아닌데 알바하면서 막 처음 막 사람 만나고 하다 보니까 막 다리도 떨리고 공황기도 막 올라오고, 그래서 아 이거 나 대인기피증이 좀 생겼나 보구나 싶더라고요. 병원은 어차피 정신병원 가도 제가 말하는 거 듣고 처방해줘요. <laughs> 공황장애 때도 그랬었고. 어쨌든 제가 보컬 학원을 취미로 다니는데 한 달마다 그냥 다 같이 모여서 친목회 같은 걸 하는 거죠. 성인반 분들끼리. 아 근데 말이 안 나요. 막 알바하면서 좀 많이 좋아지긴 했거든요. 근데 아 어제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뭔가 말 한마디 하면은 아 이렇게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 아닐까? 날 좀 이상한 애로 보는 거 아닐까? 그러니까 이런 피해망상이 좀 생겼더라고요. 그동안 직장에서 아무리 열심히 하고 아무리 잘 해주고 군말 없이 다 해줘도 거기다 일 처리를 잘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유 없이 욕먹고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피해망상이 생기면서 사람이 무서워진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부정적인 거에 빠질 수도 있었는데 어제 빠질 뻔 했는데 딱 집 돌아오면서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래도 사람들 무서운 거 이겨내려고 이런 자리 나오고 있으니까 그런 자신을 칭찬해주자. 전에 깨달은 점 영상 얘기할 때도 못된 부분만 보지 말고 자기가 잘한 부분을 봐주는 게 중요한 것 같다고 얘기했던 게 갑자기 떠올라서 그런 식으로 자신한테 말해주니까 좀 낫더라고요. 어떻게 그렇게 금방 회복되겠습니까? 거기다 많이 좋아진 것도 있고, 그리고 그렇게 빨리 호전되는 걸 바라는 것도 욕심이니까 바람이 많이 부네요 오늘. 아무튼 이 매일 영상 찍는 게 그런 식으로 저한테 도움이 되지 않았나. 잊었던 것들을 다시 상기시키면서 긍정적인 쪽으로 자신을 돌릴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이 지금 제가 찍는 영상들이 제 자신한테. 그래서 요새 조회수가 다시 떨어졌거든요. <laughs> 상승, 갑자기 상승을 달리다 다시 훅 떨어졌는데, 와 이거 어떡하지? <laughs> 막 이런 생각이 잠깐 들었었는데 상관없습니다. 다시 생각하니까 상관없는 것 같아요. 어제 일을 느끼면서 그냥 취미 생활을 것 같아요. 자신이 즐겁게 할 수 있는, 감사한 거죠. 자기 자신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마련한 거니까 스스로 대견하기도 하고. 아무튼 영상 계속 찍어 보겠습니다. 오늘 얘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이십삼 일차. 제가 오늘 생각나는 이야기는 기회가 오는 게 그 기회다, <laughs> 이렇게 오는 건 진짜 드문 것 같아요. 그냥 내가 하는 일 하면서 아니면 해야 할 거 하면서 또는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연관된 일들 있거든요. 연관된 것들을 조금씩 도전해 보면서 이런 길도 있었네, 이런 것도 나한테 잘 맞네 하면서 또 새로운 분야나 새로운 길 혹은 새로운 목표, 새로운 꿈 이런 게 생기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지금 직장일 하면서 이것만, 저, 제 일은 사실 포스터 제작인데 포스터 제작하다 보니까 뭐 에스엔에스 관리도 하, 하게 되고 그것도 하다 보니까 뭐 영상 쪽도 어떻게 해야 되게 되고 뭐 그 외에 여러 가지 있죠. 그런 걸 하면서 아, 난 이쪽은 아니야, 아, 이쪽은 하기 싫어, 너무 힘들 것 같아, 아, 생각 때문에 아, 안 했었는데 막상 찾아보고 하다 보니까 되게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기회는 그렇게 오는 게 아닌가. 근데 그런 기회를 붙잡으려면 <laughs> 내가 지금 하는 거에만 현상을 유지하려고 안정적이게 살라고 해오던 것만 반복하는 게 확실히 편하죠. 하던 일만 계속 하는 게. 근데 그런 마음을 좀 내려놓고 내 주변을 바라보면서 받아들일 수 있는 것들을 받아들이다 보면은 제 삶을 바꿀 기회 혹은 더 삶이 나아질 기회가 널려 있더라고요. 그걸 내가 보지 않았을 뿐. 그래서 지금 현재 감사합니다. 좀 힘들긴 하거든요. 계속 새로운 도전하고 새로운 공부하고 투잡도 하고 조금 피곤하긴 한데 그래도 즐거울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얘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십사 일차 하고 싶은 얘기, 음, 의욕 있잖아요. 체력과 비례한다. 제가 요새 일도 하고 하면서 새롭게 공부해야 될 것도 있고 아예 새로운 직종으로 넘어갔으니까 공부할 것도 있고 그런데 사실 일하는 시간에 공부하긴 좀 힘들고 일 끝나고 새로운 것도 공부하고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 아, 너무 하기가 싫어진, 아, 딱 여 정도까지는 할 수 있는데 그 이상 가면은 해도 집중 안 돼서 다시 들어야 되고 어차피, 그리고 크게 하고 싶지도 않고 그렇게 되는데 그래도 이제 투자 끝나면은 조금 체력적 여유도 생기지 않을까. 다음 달에 이제 끝나게 되는데 그래도 지금 운동하면서 일어나는 시간도 조금 일찍 일어나 보려 하고 있고 한 삼십 분씩이라도 땡겨서 뭐 여러 가지 방면으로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는 방식을 택해야겠죠. 그래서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강구해보고 그리고 뭐 또 포기할 건 포기하고 개인적으로 막 노는 시간도 포기해야 된다면 포기하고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잘, 잘 성장하길 바라며 스스로가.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십육 일차 하고 싶은 말. 음, 사람은요, 뭔가 방향성을 잘 잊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예시를 들자면 직장생활, 뭐 돈을 버는 행위, 전부 내가 행복해지려고 내 삶을 위하, 위해서 하는 건데 막상 직장 다니다 보면 그런 게 아니라 돈을 벌려고 살게 되고, 뭐 그거 외에도 여러 이루려는 내가 처음에 설정한 목표가 자꾸 외부적 요인에 의해서 벗어나는 거죠. 그런 게 참 많다. 그런 것 같아요. 산을 탈 때도 산을 타기 전엔 꼭대기가 보여서 아, 저기까지 가면 되는구나 하는데 막상 산 안에 들어가면 꼭대기가 안 보이잖아요. 중간중간 보이기도 하지만. 그래서 만약에 닦아놓은 길이 없으면 길을 잃기 십상인 거죠. 근데 인생, 사람은 각자 다 다르고 각자의 인생 살고 같은 일을 겪어도 다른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닦아놓은 길이 없잖아요. 그래서 길을 잃기 쉬운 거죠. 내 인생은 내가 닦아 나가야 되니까. 그래서 그걸 잃지 않는 거. 물론 중간중간 잃을 일이 참 많이 생기고 잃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그렇게 되는데, 그럴 때마다 한 번씩 떠올려 주는 거. 그러려면 처음에 그걸 잘 생각하고 가는 게 좀 중요하다. 내가 왜 이걸 하려 하지? 이걸 두루뭉술하게 잡고 가면은 나중에 떠올렸을 때 뭐 이거였나 저거였나 하는 상황이 생기게 돼서 뭔가 시도할 때 생각을 한번 정리하고 내가 이걸로써 이루고자 하는 방향성을 잡고 가는 게 내가 계속 하는 일에서 목표를 설정하기에도 길을 잃지 않고 방황하지 않을 수 있게 해주는 안전장치를 만드는데도 도움이 되니까 그러면 좋지 않을까. 스스로 중간중간 특히 유튜브 절 위해 하는 건데 저도 모르게 조회수 따지게 되고 구독자 생긴 거 따지게 되고 하게 되는데, 그러지 말고 그래 나를 위해서 시작한 거니까 천천히 하자. 스스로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오늘 얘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십칠 일차 지금 발목이 좀 안 좋아서 달리기가 조금 차질이 생긴 거 아닌가 조금, 조금 걱정이 있네요. 오히려 이 한 달 동안, 거의 한 달 동안 비 한 번 안 오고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게 오히려 운이 좋았던 거 아닌가. 어쨌든 지금 발목 아픈 거 잘 관리해보고 그렇게 막 심각한 건 아닐 거라 생각하고요. 잘 해결돼서 잘 휴식하고 잘 관리하고 해서 뭐 앞으로 달리기도 문제없이 할 수 있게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십팔 일차 느낀 점, 느낀 점? 생각 정리, 할 말. 디자인 일 하면서 좀 적성에 잘 맞더라고요, 요새. 근데 다른 사람들 작업물 많이 보고 모션 그래픽 쪽도 관심 생겨서 그런 쪽으로 특히 많이 보고 하는데 너무 <laughs> 잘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시도를, 아, 시도조차 조금 잘 안 하게 되는 느낌이 좀 있어서 좀 쓸데없는 걱정이 많다 이거죠. 쓸데없는 걱정이 많은데, 아, 지쳐서 하기 싫어서 그런 걱정을 만들어내는 느낌이 있어요, 스스로 사실. 좀 더 시간을 쏟아야 되고 지금 사실 감당하기 힘든데 체력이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배우려 하면은 어쨌든 제가 더 시간을 쏟아야 되고 더 노력해야 되는 건 당연하니까 그게 감당이 안 돼서 스스로 시도조차 안 하고 쓸데없는 걱정을 만드는 느낌이 있는데 또 자기한테 바라는 게 좀 많아요. 처음부터 결과물을 내려 하고 옛날에 오히려 조금 덜 했는데 사람들한테 상처받고 하다 보니까 회사에서 회사에서 아무리 제가 지금 제 위치에서 남들보다 훨씬 많은 책임을 지고 더 열심히 하고 진짜 군소리 없이 다 했었는데 스스로 일, 그리고 일 처리 잘 했다고도 생각하고 근데도 너무 뭐라 하는 상황을 많이 겪다 보니까 스스로 부족함을 용납을 잘 못하게 된 거죠. 어떻게 보면 남의 시선을 좀 신경 쓰게 되게 된 거죠. 그런 부분 때문에 뭐 장벽을 만들어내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괜찮습니다. 이런 걸 스스로 알고 있다면 해결할 수 있는 조건은 갖춰진 거라 스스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고 있지만 너무 그거에 대해서 스스로 스트레스 받지 않았으면 하고 또 잘 이겨낼 거라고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좀 시간을 스스로 가지고 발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얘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